사랑과 평화다 1권 제8장 사랑하라. 신앙의 혈통. 그때만 해도 미제를 비롯한 외국 물품을 선호하던 때라 누구든지 외제라 하면 껌뻑 죽는 시대였다. 하기야 지금도 외제 명품이라 하면 거반 좋아 죽는 판국에 45년 전의 일이니 이해가 갈 것이다. 유병장은 영어를 읽을 수 없으니 나에게 미제냐 스위스제냐고 물었다. 나도 잘 몰랐으나 그렇다고 베트콩한테 물어볼 수도 없었다. 시계 생김새를 보아 납작한 것이 꼭 스위스제 같았다. 내가 이 시계는 스위스제이고 값도 비싼 것이라고 말해주었더니 시계를 쳐다보며 흐뭇해했다. 그리고 분대장에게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하며 시계를 은폐시켜 팔뚝 위로 올려찼다. 흔히 베트콩들은 한 발씩 나가는 총열이 긴 장총을 소지하고 다니는데 이 베트콩은 연발로 쏠 수 있는 공격용 총을 가지고 있었다. 나는 그에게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큰 음성을 듣고 쫓아가서 껴안고 울었다고 말했더니 자기도 그 순간 감동을 받았다고 말했다. 내가 어제는 몇 명이나 같이 있었냐고 물었다. 그는 많은 인원이 있었는데 모두 이동하고 마지막으로 자기 소대의 대원들만 움직이고 있었다고 말했다. 그리고 자기 전우들이 저기에 쓰러져 죽었다고 손짓하여 쳐다보니 여기저기 총을 내팽개치고 죽은 시체들이 많았다. 그제야 정신이 나서 죽은 시체들을 다시 보니 머리끝이 서고 가슴이 뛰었다. 혹시 총에 설맞아 죽지 않은 베트콩이 바위 뒤에 있지는 않을까 하고 유병장과 나는 보다 높은 바위로 올라가서 쳐다보았다. 그러자 경사진 위쪽으로 쓰러진 시체들이 더 많이 보였다. 어제 우리 분대가 얼마나 집중사격을 해댔던지 베트콩이 숨어있던 그 큰 나무들도 벌집이 되었고 큰 바위마다 성한 곳이 없이 총탄 자국이 나 있었다.
우리 소대의 위생병과 분대원들은 우리가 있는 위치를 못 찾아 한참 헤매다가 땀을 뻘뻘 흘리고 헉헉거리며 겨우 찾아왔다. 총 맞은 베트콩의 무릎을 보여줬더니 총알을 빼내면 피가 솟아서 안 된다고 하며 그냥 후송시켜야 한다고 했다. 같이 내려온 병사들과 시체 확인을 하며 적들의 총을 수거했다. 더 위쪽에 있는 시체들은 혹시 살아있는 베트콩들이 숨어서 저격할 위험이 있어 확인하지 않고 아래쪽에 있는 시체만 확인했다. 살아있는 베트콩을 신경 쓰느라 모두 정신이 없었다. 방금 위에서 내려온 분대원들에게 위쪽까지 더 올라가서 시체 확인을 하라고 하니 조금 올라갔다가 나자빠져 있는 시체들을 보고 모두 무서운지 더 이상 시체가 없다고 하며 두려움에 머리끝을 세우고 그냥 내려왔다. 이날 확인한 시체는 모두 구구였다. 총은 살아있는 베트콩 것까지 합해서 모두 8정이었다. 이렇게 모든 작전을 끝내고 베트콩을 등에 업고 내려왔다. 나머지 분대원들은 노획한 소총 8정과 기타 노획물들을 메고 낑낑거리면서 산의 와지선까지 100m 이상을 내려왔다. 위에 있던 나머지 분대원들도 모두 내려와 소대원들 전체가 집결하였다. 지혜의 잠언 제38집 651. 몸으로 들어가면 빠진다. 마음으로 들어가면 몸은 안 빠진다. 652. 자기 취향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몸도 마음도 빠진다. 653. 고생되지만 길을 내면 몸이 갈 수 있다. 654. 나무가 매미를 향해 날아가서 앉을 수 있느냐? 매미가 나무를 향해 날아가서 앉듯 우리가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께 가서 붙어야 그 품에서 살게 된다. 655. 중고품을 사다가 그냥 쓰면 중고품이지만 새 부속품들을 사다가 새롭게 만들면 새 것이 된다. 사람도 그러하다. 656. 기술자는 만든다. 657. 만들어서 찾아라. 658. 기울이고 물을 부어라.
659. 마음이 식으면 차갑다. 뜨겁게 하자. 660. 정말 휴거되지 못할 자는 도우면 손해다.